관음도에서 다시 저동으로 갑니다.
Hey, I wish you could see
이 터널이 언제 완공됐습니까, 기사님?
just sitting there on my
2019년.
19년도에요.
chair,
그 전까지는 다 산으로 버스가 다녔나요?
아니, 남도 여기서 돌아가 절로 가고, 이쪽으로 저쪽으로
You don't even notice. Should've told you straight
아,
가고 이랬지.
away.
끊겨가지고 아예 못 오고.
You don't have to be
그럼 관음도는 언감생심 들어오지도 못했겠네.
anymore. I know you haven't noticed.
이 길이가 한라산 높이가 똑같아요. 1950m.
1950m.
You know that I won't let you go. Put your arms around me and I'll let you know how it feels when time goes slow.
그러니까 일주도로 완공된 게 한 5년 전이구나.
Let it rush when I see you dance, and the moment comes when I fall and time goes slow.
4, 5년 전.
I fall into you.
이 완공해갖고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유행이
그러게. 근데 터널은 뭐 코로나 안 걸리지.
I fall into you. Should've told you straight away. You don't have to be afraid anymore.
얘는 그대로 있는데 사람들만 우왕좌왕 했겠지.
I know you haven't noticed.
와, 달려.
와 달리, 와 달려, 와 달려 터널, 와 달리.
예. 예, 1950m. 와, 달리 터널.
이거는 내수전.
그렇죠, 이제 됐습니다.
I won't let you Put your
동네 이름이죠, 다들.
예.
arms around me and I'll let you know how it feels when time goes
GGS가 아예 없어.
여는 뭐, 한 100km 다 가도 되는데, 뭐, 저는 그래 안 갑니다.
네.
뭐, 그래, 가면 뭐합니까? 그냥 딱 정석으로.
When I see you dance and the moment comes when I
울릉도에서 본 가장 안전운행을 하시는 기사님이세요.
아, 그렇습니까?
I fall into
아, 그럼 게시판 나옵니까?
네.
아, 고맙습니다. 울릉도에서 제일 안전운행 한다고 그거 올려놓았어. <laughs> 그렇지, 칭찬을 그거 좀, 어?
칭찬상 드려야 되겠네.
울릉도 가면 꼭 이 차 타라고, 어?
네.
네.
예.
Hey, I wish I could show you more.
친절하시고, 안전운행하시고.
이름이, 다정한 배정아입니다.
'Cause baby, you deserve some more.
다정한
다정한 배정아.
Still you're here that's what I
다정한 배정아라고, 이름이.
아, 역시 감각 있으시네.
adore.
다정한 배정아. 일명 배청춘. 좀 젊게 살아라고 배청춘.
유재석보다 재밌으시.
그렇게 올려놓았어. 울릉도 가면은 배청춘 차를 타라고.
네.
아, 좀 다정한 배정한 기사가 모는 배청춘 차.
맞아요. 배정은 아저씨 내수전 내려야 되죠?
아이? 아이고, 그럼요.
행복하게 운전하십니다.
아, 내려야 된다.
아이고, 이것도 이마에 탄다. 20명 탄다. 큰일 났다. 다 타겠나?
아우.
뭐야, 이거? 자리가 20명 길이요.
아, 저동에서 저동으로.
옛날 길.
예, 옛날 길이 있다고요?
보이네, 저기 저 건너가는 길.
아, 알겠습니다. 기사님한테 또 소개받았으니까 꼭 가야 돼요.
보이죠?
And the moment comes when I fall
산에 보이죠? 도로 넘어가는 길.
아, 네네.
넘어가는 길.
저 고갯길.
예, 고갯길.
네.
절로 넘어가면 걸어서 도로 넘어가는 길이에요, 여기가.
여기 항구 끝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길이 있겠네요.
그렇지, 저 끝에 가면 넘어가는 길이 있어요.
네.
내일 가요, 집에 가요, 엄마.
아니요, 내일은 다음 주에 가요.
또 내일 죽도 가면 배도 한번 타고 그래요.
네, 죽도도 잘 나오고. 죽도록 아름다운 죽도로 가야지.
I fall into you.
다정한 기사님이시네.
배정한 기사님.
아, 대장 기사가 그 죽도 배도 예약해 줄게. 내일 아침에 8시 반 배가 있거든요.
아, 8시 반 배가 있어요?
어머, 어서 오세요.
타잖아.
어머, 벌써 집에 가요?
예, 이제 집에 가요.
아이고, 세상에 좋다. 또 내보고 싶어가 또 기다리는가 보지.
아이, 그럼요.
어머, 세상에. 건강하세요.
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